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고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여러분, 성만찬은 어, 생명의 주님께서 제정하신 날인데요. 특히 예수님과 제자들의 오늘 본문의 식사는 마지막 만찬일 뿐 아니라 예수님 자신을 내어드리는 만찬이었기 때문에 새 언약의 시작을 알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새 언약의 주체이신 예수님은 제자들과 마지막 유월절 성만찬을 나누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요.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신 떡은 곧 십자가에서 희생하실 예수님의 몸을 상징합니다. 여기서 떼다라는 뜻의 동사 에클라세는 부서뜨리다, 깨뜨리다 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러니 곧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이 부서지고 깨뜨려지는 몸을 내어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십자가에 찢기시고 깨뜨려진 희생을 통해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정말 엄청난 은혜를 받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주의 몸인 떡을 먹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몸을 먹는다는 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믿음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채우고 바꾸는 것인데요. 날마다 그분의 말씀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의지를 굴복시키고 말씀대로 살아가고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몸을 먹는다는 말의 의미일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삼 절에 예수님은 잔을 드시고 감사기도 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이어서 제자들은 하나의 잔을 돌아가면서 마시지요.
이제 포도주를 다 마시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여러분, 먼저 예수님께서는 떡이 자신이 찢기시고 깨뜨려지는 몸을 의미했듯이 피 또한 십자가에서 흘리신 자신의 보혈임을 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피가 언약의 피라는 것인데요. 여러분, 언약은 약속을 의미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과, 민족과 언약을 맺으실 때에 약속하셨지요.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 말씀인데요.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아멘. 택하신 백성을 반드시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예수님께서 언약의 피를 흘리심으로써 성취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면 예수님께서는 떡과 잔을 나누실 때에 제자들에게 먼저 그 의미를 말씀한 것이 아니라 한 명씩 돌아가면서 잔을 다 마신 후에야 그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엄청난 의미를 알고는요, 어느 누구라도 결코 마실 수 없는 잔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만찬을, 성찬식을 통해서 주님의 몸과 피를 어떻게 하지요? 기념합니다. 이는 결코 우리가 마실 수 없는 잔이지만 그 잔에 주님께서 생명과 넘치는 사랑을 담으셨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생명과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기념할 때 우리는 언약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받아야 할 심판과 저주를 우리 대신 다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백성에게 생명을 주시고자 언약을 맺으시고 예수님은 그 언약을 지키시고자 대속 제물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스스로가 주장할 수 있는 공의는요, 전혀 없습니다. 그저 그 은혜에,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구원을 자랑하고 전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의 만찬에 참여해서 포도주를 마실 때 우리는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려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위해 이루신 구원을, 구원을 기념하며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의 죽음이 유월절의 완전한 성취를 이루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번에 죽으심으로 온전한 대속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성취하신 이후로 우리는 더 이상 유월절 어린 양을 죽이지 않습니다. 다만 예수님의 온전한 대속하심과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우리를 위해 몸과 피를 흘리신 주님의 공로를 감사하고 기념할 뿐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새 언약 백성으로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참여함으로써 예수님의 생명과 연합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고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그날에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가 실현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한다고 표현했던 것입니다. 그때에 신자들의 부활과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신자들은 반드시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어서 예수님께서 스가랴 말씀을 언급하시면서 제자들 모두 예수님을 버릴 것을 예고하시지요. 여러분, 여기에 표현된 버리리라 라는 말씀은 본래 의미가 걸려서 넘어지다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본문을 직역하면 어떻게 됩니까? 너희 모두 걸려 넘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온전한 믿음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바라보지 못하면 우리 모두는 어떻게 됩니까? 다 걸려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든지 입으로 맹수할, 맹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구 절 베드로가 고백하지요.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그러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미 베드로와 제자들의 연약한 의지와 믿음을 아셨습니다. 그러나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먼저 갈릴리에 가서 제자들을 맞이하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가 베드로 같은 자 아닙니까? 어느 누가 감히 베드로 저 나쁜 놈 어떻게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할 수 있지라고 정죄할 수 있는 사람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배신한 베드로와 제자들을 부활하신 후에 가장 먼저 찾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대목에서 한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힘과 공로로 주님의 제자가 되었다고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제자로 만드신 것은 우리의 힘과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변함없는 은혜인 것입니다. 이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붙잡는 자만이 걸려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이미 세 번이나 자신을 배신할 것임을 아심에도 먼저 갈릴리에 가서 너희를 맞이하겠다고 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상황과 환경에 시시때때로 변화하는 우리의 마음을 주님이 아시지만 여전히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가장 선하게 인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친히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내가 찢기고 죽어야 할 심판을 홀로 다 담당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몸이 찢기시고 보혈의 피를 흘리심으로 영원한 언약을 이루셨습니다. 주님의 대속해 주신 은혜와 사랑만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생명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연약한 나를 위해 몸과 피를 내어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그 은혜와 사랑을 기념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든 비전교회 성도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베드로같이 아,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를 위해서 먼저 몸과 피를 내어주시고 친히 먼저 찾아와 주셔서 가장 선하게 인도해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에 날마다 감사하고 기념하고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